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백 퍼센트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의 종합은 중간자적 역할을 하는 데 있어 장애가 심히 많을 수 있습니다. 일단 다리를 놓게 되면 예기치 않았던 큰 수확을 얻게 됩니다. 새로 접촉하는 사물을 눈여겨보세요. 전혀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무역, 대외 업무에 적합합니다. 사업가는 비인기 상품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뜻밖의 히트를 칠 수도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부업을 가지면 큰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금전은 현상을 유지하세요. 힘든 시기가 지나가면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뜻밖의 성과가 기대가 됩니다. 연애운 시간이 가장 큰 적입니다. 진행이 느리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급진전할 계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벽이 있습니다. 본인이 다리 역할을 해야 합니다. 주택 구입은 강이나 바다에 가까운 곳이 좋고 산에 인접한 곳은 좋지 않습니다. 건강은 경색, 장애성 질환, 즉 기관의 경화, 결석 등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수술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민은 유리합니다. 더 많은 기회를 접하게 될 수 있습니다. 독신은 더욱 좋으나 모험 또한 많을 수 있습니다. 가족 이민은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장애 요소가 있으니 이를 극복해야만 더 많은 선택과 방향이 주어집니다. 유학도 좋고 비인기 과목이 더 좋습니다. 소띠 운세의 종합은 인생의 기복이 있습니다. 한 번의 좌절로 인해 자신의 명예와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신의를 지키고 자신에 충실한다면 곤경을 벗어날 기회가 옵니다. 주변 사람들을 잘 살펴보세요. 잠재적인 재능을 가진 자가 있다면 그 사람으로 인해 예기치 않은 수확을 거둘 수 있겠습니다. 사업 직장운. 사업하는 사람은 갑작스런 곤경에 닥쳐 사업을 전환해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존의 업종을 포기하고 채무를 정산한다면 필히 기회가 옵니다. 새 동업인이 잠재력을 개발하는 데 주력하세요. 뜻밖의 수확이 있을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회사가 부도나거나 폐쇄될 수도 있습니다. 봉급을 낮추어 다른 일자리를 찾아야 하고 그곳에서도 본인의 재능을 발휘하지는 못하나 동료로 인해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투자했던 것이 갑자기 손해를 보거나 채무를 질 수 있습니다. 이때 투자를 재편하거나 신용채무와 관련된 것을 재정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무는 외부의 도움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에 뜻밖의 재정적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는 가능성을 다시 한번 가늠하여 최대의 경제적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연애운, 독신은 이성의 흠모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은 귀한 상대를 만납니다. 여성은 자신보다 낮은 상대를 만나게 되고 인연을 맺는데 장애도 클 수 있습니다. 이사운, 집안에 노인 또는 연장자가 있다면 초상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결혼 적령기의 사람은 분가하게 됩니다. 무주택 가정은 주택을 구입하게 됩니다. 이미 주택이 있는 자는 부동산을 사는 것이 불리하고 자신의 집을 싼 값에 팔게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병이 있는 자는 먼 곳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좋습니다. 노인은 고향에 가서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청소년은 봄과 여름에 음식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민운, 독신의 경우 먼 곳으로 이민 가면 발전의 기회가 있습니다. 타국에서 정착해 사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전 가족의 이민은 불리합니다. 발전의 기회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학업은 본국에서의 진학은 성적이 저조합니다. 해외 유학이 적합합니다. 공부 환경도 좋고 성적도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범띠 운세의 종합은 님에게는 특출한 재능이 있으나 특별한 인재를 필요로 하는 시장이 좁으니 대기업 또는 대형 기관에 투신해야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창업, 독립의 시기가 아닙니다. 강력한 지원이 있어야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자신에게 도움 주는 직원에게 최대한 지원을 하면 최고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비록 본인의 능력은 출중하나 조수의 역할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금전은 후원자를 찾으세요. 투자 계획은 일단 환경의 변화를 주목해야 합니다. 자금력이 충분하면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잘 진행될 것이고 윗사람의 도움이 매우 중요합니다. 독신은 사교 활동을 늘리면 주목받게 될 것이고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 개개인의 성격상 장점은 많으나 생활 방식이 매우 다릅니다. 자율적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운동을 많이 하세요. 수영이 가장 좋습니다. 근육을 이완시키지 않으면 만병의 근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민은 필히 실력 있는 사람 또는 기관에 의지해야 합니다. 홀로 추진한다면 아무 성과도 없을 것입니다. 학업은 잠재력이 아직 발휘되지 못하고 있으니 과외를 받거나 선생님과 상담하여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 운세의 종합은 젊은이라면 공을 세우기 위해 성급히 굴다가는 실패하기 쉽습니다. 지나치게 으스대었다가는 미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중년 또는 노인이라면 현재 상황에 안주하는 것이 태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현란한 수단을 부려도 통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긁어 부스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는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실력을 비축하면서 때를 기다리세요. 샐러리맨은 외부로부터의 압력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잘해보려고 애를 쓸수록 더욱 나빠집니다. 가만히 있는 것이 상책입니다. 금전은 투자 효과가 즉시 나타나지 않습니다. 투기 또는 도박은 필히 손해를 보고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이득을 추구할수록 손해는 더욱 커집니다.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연애운 상대는 있으나 인연은 아닙니다. 때가 아닌데 억지로 결실을 맺으려 한다면 쌍방에게 모두 불리합니다. 독신은 신중을 기할수록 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사운 현 상태를 유지하세요. 대대적인 수리는 안됩니다. 부동산을 사거나 이사가는 일은 없습니다. 건강운 뜻밖의 질병을 조심하세요. 생활과 음식에 주의하고 타지에서는 물갈이로 인한 탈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민은 취업 이민은 더 심사숙고하세요. 재능은 있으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 이민은 장기적으로 추진을 하세요. 단기적으로 당장 이민 떠나기를 바라는 사람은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업은 시험에는 불리합니다. 다른 길을 모색하세요. 공부를 중단하면 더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절대 가벼이 약속하지 마세요. 언행을 조심하지 않으면 공격당할 수 있습니다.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게 되기 전에는 자신의 이익이 쉽게 침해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아직 불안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어떤 합의나 승낙을 하게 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사업가는 계약 이행 시 이익을 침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상사의 허락을 받아내어 적절한 성과를 거두어야 합니다. 금전은 정신없는 사이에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투자는 적합하지 않으면 손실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연애운, 품행은 절제가 필요하고 약속은 철저히 이행하며 이미 정해진 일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즉흥적인 일로 다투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운, 가장이 권위가 있어야 가족들 간의 논쟁을 효과적으로 중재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단결이 힘을 쓸 때입니다. 건강은 입을 통한 질병에 유의하세요. 옛병이 재발할 수도 있습니다. 권위 있는 의사에게 치료받는 것이 오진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민은 이민 여부는 어떤 협의나 약속이 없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이민으로 책임을 회피하려 하지 마세요. 학업은 실기시험 또는 시험에서 무심코한 실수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뜻이 없는데 해외 유학을 간들 소용이 없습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고도의 압력에 대해 무조건 복종하지 마세요. 능력은 이미 충분합니다. 경각심을 가지고 인내한다면 이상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경쟁자와 동업인이 무책임한 행동에 주의하세요. 님의 성과가 상급기관에 압력을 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통제권과 전체 지분을 차지하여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이미 독립할 여건이 갖춰져 있으니 주저하지 마세요.
금전은 공이 무너지는 것을 조심하세요. 타인의 생각에 영향을 받지 말아야겠습니다. 현재 수익이 질시를 당할 수 있습니다. 진취적인 투자 전략으로 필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연애운 제삼자의 방해로 질투가 원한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이 무르익었다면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질 끌다가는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사운 매우 불안합니다. 능력 있는 가족은 분가 독립시켜야 좋습니다. 집에 붙잡아두면 가족 전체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매우 건강해 보이나 심각한 병이 잠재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가벼운 질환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갑자기 중병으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민은 현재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기회니 주저하지 마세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고국에 미련을 두지 마세요. 학업은 한 번의 실수로 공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고정관념이 스트레스의 원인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믿고 나간다면 큰 성과가 기대됩니다. 말띠 운세의 종합은 상사 또는 윗사람으로부터의 압력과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 자기 방어가 필요합니다. 지금 모습 그대로 최선을 다한다면 외부로부터 좋은 평가를 얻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자신의 업무 성과를 시기하는 자가 있습니다. 부하 직원들과 동료는 나를 지지하나 상사가 까다롭게 굴 수 있습니다. 인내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가는 동업인을 바꾸는 것을 고려해 볼 때입니다. 샐러리맨은 전직, 승진이 기대됩니다. 금전은 장기적인 투자에 위기가 출몰하나 계속 꾸준히 진행한다면 풍랑을 겪은 뒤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득권 또는 이미 얻은 수익에 대해 절친한 관계의 사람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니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소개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가치가 더욱 빛나게 됩니다. 중매인이 이미 나타났다면 국제 결혼도 괜찮습니다. 이사운 분쟁이 있겠습니다. 재산 문제로 싸우거나 분가 후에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서로 간섭하지 않는 것이 분쟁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건강은 유전성 질환의 발병 위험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바로 치유가 어렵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야 좋은 의사와 약으로 인해 낫게 됩니다.
이민은 좋습니다. 빨리 떠나도록 하세요. 외국에서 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학업은 해외 유학은 매우 좋습니다. 국내에서라면 모교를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외국어를 공부하면 필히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양띠 운세의 종합은 자신의 테두리에서 벗어나 인간관계를 넓혀야 할 때입니다. 고립과 갈등은 타인에게 오만한 인상을 주어 다가가기 힘든 느낌을 줄 뿐입니다. 사업 직장은 필히 시장에 접근하여 제품이 광범위하게 퍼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고가의 명품 브랜드는 시장이 좁습니다. 사업가는 동업인의 작용이 크지 않으니 자신의 힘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리맨은 유력한 지원이 없으니 계획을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기복이 크겠습니다. 뜻밖의 수익을 거둔 것이 큰 충격을 가져와 파트너와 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계를 긴밀히 하지 않으면 함께 투자할 기회가 없습니다. 소비만 있을 뿐 수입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연애운 고립에서 벗어나 마음을 열고 타인의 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회가 지나가 버립니다. 이사운 한적한 곳으로 이사가는 것도 좋고 높고 넓은 위치 집을 사는 것도 이롭습니다. 건강은 입을 통한 질병에 유의해야 합니다. 음식, 약품에 주의하세요. 이민은 이민 후 배우자와 헤어질 수도 있으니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해외로 유학하여 전공 과목을 공부하면 성과가 더욱 좋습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너 죽고 나 살자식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는 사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처음의 승리에 이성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더 무서운 적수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실력을 키우는 것이 유일한 방책입니다. 사업 직장은 상가, 시장에서의 경쟁은 매우 치열합니다. 동업인 또는 믿었던 조수가 내일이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생의 성과를 하루아침에 타인에게 빼앗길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동업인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여 그의 덕을 보려 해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분수를 알고 가만히 있는 것이 이롭습니다. 함부로 야심을 키웠다가는 남에게도 자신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 투자 전략은 다방면으로 세워야 합니다. 통제권도 분산 배치하세요. 겉만 번지르르한 투기 종목은 멀리하세요. 눈앞에 단기적인 이익은 전면적인 실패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냉정하게 방관하다 보면 뜻하지 않던 수확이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과의 갈등은 냉정히 처리하세요. 소문에 동요하지 마세요. 남의 사랑에 끼어들지 마세요. 본인도 그렇게 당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편안하지 못합니다. 집에 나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외도로 인한 분쟁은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사 또는 분가를 고려하세요. 건강은 합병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필히 즉시 치료를 받아 완치해야 합니다. 상당한 희생이 필요합니다. 이민은 친구 집에 기거하고 있는 자는 빠른 시일 내에 이사를 나와야 합니다. 이민은 불리하니 심사숙고한 후 진행하세요. 학업은 현재의 학과에 전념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곳에 한눈 팔다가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게 됩니다. 닭띠 운세의 종합은 역경에 처해 본인의 잘못을 후회해야 소용이 없습니다. 어려운 난관을 지나고 나면 필히 좋은 미래가 있을 것입니다. 나이 어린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위험을 극복하는 계기가 됩니다. 사업 직장은 사업의 전환기에 있습니다. 과거의 기초에 큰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위기가 눈앞에 있는데 독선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사업가는 부하의 의견에 경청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무모한 행동은 금물입니다. 날개를 접고 실력을 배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리맨은 자만하지 마세요. 실직을 당할 수도 있는데 실망하지 마세요. 더 좋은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은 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면 큰 실패를 볼 것입니다. 일부 재원을 비축하였다가 재기 기초로 삼으세요. 기존의 투자 방식을 바꾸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사랑을 빼앗길 수 있으니 기혼자는 조심하세요. 독신은 현재로서는 상대가 없으나 성급해하지 마세요. 좋은 인연은 하늘이 정해주는 것입니다. 이사운 불리합니다.
이사와 주택 구입은 신중을 기하세요. 집수리 시에도 사고와 의외의 지출이 많을 수 있습니다. 집안의 노인은 건강을 유의하세요. 건강은 급성질환을 조심하세요. 예방하기 어렵습니다. 보험에 가입하여 미리 대비하는 것도 이롭습니다. 이민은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가 매우 어렵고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학업은 불리합니다. 재수강하거나 학업을 포기하고 사회에서 발전을 꾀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개띠 운세 종합은 현재의 상황은 발전이 없으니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세요. 실력을 키우지 않으면 노력에 대한 성과를 얻지 못합니다. 혼돈의 상황에서 더욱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개척하는 일이 적합합니다. 혁신적인 생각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퇴색한 사업은 포기하고 과감하게 새로운 것을 모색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개척적인 일을 맡게 될 것입니다. 약간의 재원 또는 에너지를 남겨두어야 후에 공을 세운 뒤 자신이 희생되는 일을 면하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장기적인 투자의 경우 자금이 급속히 유출될 수 있으니 조심하지 않으면 남 좋은 일만 시킬 뿐입니다. 본인은 그 성과를 누리지 못합니다. 보험, 장기 저축 등의 대비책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어려운 상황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전력 투구하면 행복이 가득합니다. 이사운, 이사, 주택 구입은 좋은 시기입니다. 최소한 대대적인 수리로 주거 환경을 새롭게 바꾸도록 하세요. 가장이나 노인은 건강에 유의하세요. 건강은 피로가 병이 되니 연장자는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심장이나 폐 등의 질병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민은 타향에서 새로운 세상을 여니 후손의 발전이 좋습니다. 가족 이민이 좋습니다. 학업은 공부 환경을 바꾸면 획기적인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또는 사회로 진출한다면 더 큰 발전이 있게 될 것입니다. 돼지띠 운세의 종합은 멋대로 자신의 생각을 밀고 나가지 말고 타인의 진정한 의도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한 뒤에 행동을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헛수고가 되고 자원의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뽐내다 보면 재앙이 닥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시장의 추세를 스스로 파악해야 합니다. 당연시하던 판단이 큰 실수를 낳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부하들과 대화를 늘려 운영에 활기를 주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지 말고 대표에게 너무 과잉 충성하다 보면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금전은 다양한 시장 정보를 파악하여 허상을 쫓거나 투자에 편중됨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투자를 다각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쌍방간의 대화에 문제가 있고 잘 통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제멋대로 해석하면 일이 더 복잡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낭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집안의 배치나 수리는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사는 불리합니다. 건강운 오진의 우려가 있습니다. 수술은 불필요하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은 좋은 편입니다. 이민운 자신의 능력과 기회를 제대로 이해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타인의 경우가 내게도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주관적인 태도는 시간 낭비일 뿐 실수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학업은 스승과 접촉을 늘리고 만약 그의 수업이 본인에게 맞지 않는다면 다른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이롭습니다.